911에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She's on the floor between the sofas and she's got blood on her.
Okay, is she breathing normally?
No, she's not doing anything, ma'am. She's gone.
Okay. You don't know what happened?
No, I just got here from Galveston. I just walked in this morning.
We have help coming for you, okay?
Thank you.
Stay on the line with me, though.
911 dispatch는 사건 현장 주소를 경찰에게 알렸습니다. 17살의 데니쉬 미나스는 현재 고등학교 3학년입니다. 그는 파키스탄에서 태어났지만 부모님이 이혼하셨기 때문에 어머니 타바숨 칸을 따라 미국으로 이민와 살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세상에 아이들밖에 없는 사람처럼 모든 에너지를 자녀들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데니쉬의 누나는 대학 기숙사에서 살고 있었고 데니쉬는 어머니와 단둘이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지만 어머니는 데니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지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웬만한 부잣집 아이들처럼 부족함 없이 고등학교 생활을 하고 있었고 똑똑한 그는 전교 회장으로서 어머니의 희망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고등학생 아들이 운전할 수 있는 17살이 되자마자 바로 새 차를 사주셨습니다. 게다가 크레딧 카드까지 만들어줘서 그가 공부에 필요한 모든 것을 알아서 살 수 있도록 했으며 옷도 좋은 것만 입혔습니다. 어머니는 늘 학교 공부에 충실해달라고 아들에게 당부했습니다. 학교 친구들에 따르면 그는 등교할 때마다 늘 스타벅스 커피를 손에 들고 있었으며 좋은 옷을 입고 있어 아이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다고 했습니다. 선생님들은 변호사, 의사, 기업가, 뭐든 그가 원하는 직업을 해낼 수 있을 만큼 뛰어난 학생이라고 칭찬했으며 그는 학교의 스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데니쉬 미나스의 어머니가 살해당했다는 이야기가 학교에 퍼지면서 학교의 분위기는 술렁거렸습니다. 경찰이 신고를 받고 도착한 아파트는 방 2개가 있는 작은 아파트였습니다. 그녀는 칼로 온몸을 공격당한 채 소파에 기대 사망해 있었는데 목과 머리 쪽의 공격이 사망의 원인으로 생각됐습니다. 처음 사건 현장을 본 경찰은 강도 사건이라고 생각했지만 주변을 수사하던 중 편지 봉투를 집중적으로 뒤진 흔적으로 보아 살인범은 어떤 서류를 찾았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면식범의 목적이 있는 살인으로 재분석되었습니다.
살인 현장은 특이하게도 사망자 얼굴을 담요로 덮어놓은 상태였습니다. 살해범은 타바숨을 아는 사람으로 추정됐으며 만약 면식범이 아닌 경우 자신이 한 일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한 범인이 자신의 결과물을 보고 싶지 않을 경우 하는 행동이라고 프로파일러는 분석했습니다. 살해범의 흔적을 찾던 경찰은 사망자의 발목에 피 묻은 지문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타바숨이 공격해오는 살해범을 발로 막으면서 저항한 듯 보였고 범인은 발목을 잡아 무력화시킨 후 계속 공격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또한 현관문을 부순 흔적이 없었기 때문에 타바숨이 문을 열어줬을 것이라고 추정되며 문을 닫고 나가는 과정에서 범인의 피 묻은 지문이 현관문 쪽에 찍혀있는 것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타바숨의 주변 인물을 조사하기 시작하면서 그녀가 남자친구가 있었는지, 이웃과의 사이가 어땠는지, 직장에서의 관계는 어땠는지 자세히 조사했습니다. 911 신고 전화를 다시 분석한 결과 데니쉬가 일반 신고자와 다르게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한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는 현관문이 잠겨있지 않았다는 이야기와 캘버스턴에 있다가 집에 왔다는 이야기는 자신의 알리바이를 이야기하려는 듯 했습니다. 경찰서로 진술하기 위해 온 데니쉬의 옷을 본 경찰들은 더욱 의구심이 들었는데 그의 옷차림은 잡지에서 금방 나온 듯한 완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흰 옷과 손, 신발 어디에도 혈흔 자국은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사망한 현장을 보고 어머니 근처에도 가지 않은 듯 보였으며 그는 굉장히 침착해 보였습니다. 사건 당일의 진술을 듣던 경찰은 보통 어머니의 사망을 안 자녀들은 너 같지 않다고 이야기하며 그를 압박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은 알리바이가 있다며 지금까지 이야기한 자신의 행적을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데니쉬는 저녁에 여자친구를 만나 영화를 봤으며 24시간 카페에 가서 야식을 먹고 여자친구를 집에 내려준 시각은 새벽 4시 30분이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 집에 들어오기 싫어서 캘버스턴에서 드라이브하다가 아침에 집에 도착해 사건 현장을 봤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저녁 8시 이후에는 어머니가 밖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규칙이 있었는데 어떻게 화요일이면 주중인데 그날만 새벽까지 밖에 있었던 이유를 묻자 사건 전날 어머니와 다퉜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경찰서에서 인턴십을 하고 싶었는데 어머니는 그 인턴십을 반대하셨다고 했습니다. 데니쉬는 어머니가 너무 엄격했으며 자신을 어린아이로 봐 계속 규칙을 만들어 생활하기를 강요해 충돌이 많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경찰은 그의 증언에서 살해 동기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살인범으로 추정되는 지문은 데니쉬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데니쉬를 여전히 용의자로 지목했고 그가 누군가를 고용해 살해했을 것이라고 추정했지만 누군지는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살인사건은 데니쉬가 다니던 고등학교에서 한 학생이 이 사건과 관련 없이 마약을 판매하는 혐의로 체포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노 모하메드는 마약 혐의로 학교에서 체포되는 순간 큰 소리로 "내가 경찰서로 잡혀간다고 데니쉬에게 전화해줘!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이 소리를 듣는 순간 경찰은 노호가 데니쉬의 어머니를 죽인 범인이라는 생각이 번쩍 들었다고 합니다. 모범생인 데니쉬와 갱 멤버인 노호는 아무리 한반이라도 친해질 연결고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경찰서로 온 노호는 마이클 잭슨처럼 한쪽 손에만 장갑을 끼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장갑을 벗기를 요구했고 장갑을 벗은 그의 엄지손가락은 찢어져 꼬맨 자국이 있었으며 그는 칠면조 고기를 자르다 생겼다고 이야기했지만 경찰은 믿지 않았습니다. 노호의 지문을 채취해서 살해 현장에 있던 지문과 비교하자 일치했고 많은 증거들 앞에서 결국 노호 모하메드는 범죄 사실을 자백했습니다. 그의 자백에 따르면 데니쉬가 쉬는 시간에 다가와서 엄마를 죽여주면 600만 원을 주겠다고 제안했고 돈이 필요했던 자신이 이 일을 받아들이면서 살해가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살인을 하고 다시 만났을 때 손을 다쳐 병원비를 요구했고 그는 600만 원을 더 받아내 총 1200만 원을 살인의 대가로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살인을 모의할 때 선불금을 받았는지 경찰이 물었고 데니쉬는 엄마 돈 120만 원을 훔쳐다가 지불했다고 했습니다. 데니쉬는 엄마의 살인을 강력하게 추진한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데니쉬는 어머니가 사주신 차로 노호를 픽업해 자신의 아파트로 데리고 왔습니다. 데니쉬는 트렁크를 열어 미리 준비한 칼을 건네주고 혼자 아파트로 올라가 어머니가 집에 있는지 확인한 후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는 노호에게 문을 열어놨다고 이야기한 후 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차를 타고 떠났습니다. 노호에 따르면 문을 열고 들어가 소파에 앉아있는 엄마 타바숨과 마주치자 잠시 하기 싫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녀가 자신을 이미 봤기 때문에 칼로 그녀의 복부를 찔렀다고 했습니다. 여러 번 찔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노어의 목 쪽 후디를 잡고 저항해 어깨로 그녀의 손을 밀면서 목을 집중적으로 찔렀을 때 그녀의 눈이 뒤로 돌아가는 것을 보고 그녀가 죽었다는 걸 인지했다고 증언합니다.
경찰이 조사한 결과 그는 타바숨을 48번 찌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녀가 죽은 걸 확인한 노어는 데니쉬가 하얀 봉투에 잔금을 넣어놨다고 알려줬기 때문에 봉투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만지다가 찾지 못하고 그냥 아파트를 빠져나왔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손을 칼에 베었기 때문에 지문을 여기저기 남긴 것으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노호가 자백했다는 사실을 데니쉬에게 알리고 그를 체포했지만 데니쉬는 여전히 자신은 어머니의 죽음과 관계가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경찰은 증거를 더 수집해 사건이 일어나기 얼마 전 학교 보안 카메라에 찍힌 이 둘의 모습을 확보했으며 평소에는 둘은 전혀 친하지 않았다는 친구들의 증언도 확보했습니다. 이런 증언들 앞에서도 데니쉬는 노호가 모든 일을 혼자 꾸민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노호가 타바숨을 죽일 동기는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계속되는 추궁과 증거 앞에서 결국 데니쉬는 자백했습니다. 누나와 선생님들, 학교 친구들은 그가 자신의 어머니를 처형하는 형식으로 죽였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학교 7명의 학생들은 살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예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단 한 명도 신고하지 않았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노 모하메드는 40년형을, 데니쉬 미나스는 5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데니쉬는 무슬람 교도였던 어머니가 자신에게 높은 기준점을 제시하고 교육했으며 너무 엄격했기 때문에 견딜 수 없었다고 재판정에게 호소했지만 어머니 타바숨은 80점 이상만 받으면 데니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지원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심리학자에 따르면 자녀가 부모를 살해할 때 엄격하다는 이유로 살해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고 했습니다. 보통 부모 살해의 동기는 세 가지로 나뉘는데 학대를 지속적으로 받은 경우, 부모님의 재산을 가지기 위해 또는 자녀가 정신병이 있는 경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계속 모든 죄를 어머니에게 돌려 감형을 받으려는 의도가 보인다고도 분석했습니다. 경찰이 주변을 더 조사한 결과 데니쉬는 어머니를 살해한 후 누나도 살해할 계획이었다고 노호와 친구들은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의 가족 2명이 모두 없어지면 어머니가 지금까지 모아온 재산과 보험이 자신에게 돌아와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현재 그는 감옥에서 다른 주장을 펼치며 재판이 다시 오픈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는 노호에게 강도로 위장해 어머니가 두려워할 때 자신이 나타나 어머니를 구하면서 자신을 성인 남자로 봐주길 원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노호가 계획대로 하지 않고 어머니를 살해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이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죽음을 확인하고도 한 번도 큰 소리로 울거나 슬퍼하는 모습을 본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을 바쳐 애지중지 아들을 키운 어머니는 사랑과 감사를 모르는 아들에 의해 잔인하게 살해된 사건입니다.